안녕하세요, 백화입니다. 오늘은 태형이 솔로 앨범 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. 우선 상자가 오, 되게 안전하게 왔어요. <laughs> 안전하게. 뭔가 상자 사이즈가 달라지네. 으악! 으악! 이렇게. 아마 얘가 그 위버스 그건 것 같고 요게 특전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버전 세트 한 세트 시켰거든요. 이렇게 세 개 있고요. 잠깐만요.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아, 나 이거 운송장인 줄 알았어. 그래서 왜, 왜 여기 운송장이 붙어있지 하고 봤는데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, 깜짝 놀랐네. 아니, 진짜, 진짜 잠깐 정적이 이게 운송장이 또 있나? 약간 이런, 이런 느낌이어가지고. 그러면은 얘는 우선 본의 아니게 공개를 해버렸네요. 이거 뭐 있는지 모르는데 어쨌든 이거부터 볼까요? <laughs> 본의 아니게 스포, 스포는 아니지? 몰라. 어쨌든 이렇게 네, 여기 있고 요거랑 요게 뭐가 랜덤인지 몰라. 이게 랜덤인가? 그러니까 예, 이게 랜덤인 것 같아. 이게 피브이씨 같아. 금발테는 진짜 사랑인 거 뭐 제가 얘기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? 금발테는 네, 공식입니다. 공식. 잠깐만요. 이걸 어떻게 얘는 넣고. 네, 지금 제가 이, 이게 랜덤이라고 들었거든요. 그 특전이 피브이씨 포카 특전이 삼 종 중 랜덤인데 다른 게 어떤 이미지인지를 몰라가지고 우선 얘 꽂아놓고 네, 여기 포카랑 조심히 이쪽에 놓고 네, 초록색부터 한번 차례대로 뜯어볼게요. 진짜 하나하나 택배 박스 까는 느낌이다. 스무스하게.
이게 이 정도 택배 뜯어보면 이제는 있자. 빰빠라밤. 와, 편지 미쳤는데? 이게 한 장도 아니야. 음, 요거는 이따가 읽어보도록 하고요. 저거 읽으면 지금 눈물 나서 안 돼. 이렇게 구성이 있고, 근데 제가 지금 구성을 정확히 몰라가지고 전 연탄이, 아이고, 네, 우선 꺼내볼게요. 좀 꺼내서 확인을 하고, 제가 지금 구성을 몰라서 한번, 네, 제가 지금 오른쪽에 패드를 꺼내놨거든요. 이 구성 보면서 한번 네, 해볼게요. 아, 아니구나. 아, 아, 착각했다. <laughs> 아, 럭드 이벤트를, 럭드인가? 뭐 그거를 지금 제가 특전이랑 착각해가지고. 네. 요거 안에 뭐 들어있을까? 여기 안에는 씨디가 있는 것 같거든요. 와우. 씨디랑, 잠깐만. 아, 당황했네. 그 다음에 이게 뭐야? 이게 아, 포토카드, 엽서 이렇게 들어있다네요. 그럼 이따 열어야죠. 이 큐알은 따로 빼놓고, 이게 그 가사 있는 거고, 여기 이제 어머, 탄이 놀아주기, 앞머리 자르기, 아미 생각까지. 너무 귀여운데? 이게 포토북인 것 같아요. 와우. 그저 사랑. 어머, 너무 예쁘다. 이렇게 금발텐 솔직히 공식이지. 이, 요게 포스터 같아요. 자, 이렇게 조심히 펼쳐서 탄이와 함께하는, 아, 다행히 얼굴 쪽은 안 접히니까 다행이다. 어, 잠깐만요. 이렇게 넣고 얘를 한번 네, 해보도록 할게요. 우선 이게 엽서. 헉, 너무 예쁜데? 그리고 포토카드 우선 제가 뒤집어서 꺼내놨고, 이게 이렇게 다섯 개가 있는 것 같아요. 우와, 진짜 예쁘다. 이게 메시지가 있는데, 음, 건강 맨날해요. Have a good day. It's yours. 많이 기다렸죠? 누구보다 항상 보라해요. 너무 이쁘다. 미쳤다.
자, 아, 얘는 빼놓고 얘 두 개 넣고 포카는 따로 보관을 하니까 그리고 여기 편지까지 해서 첫 번째 박스 다 살펴봤고요. 그 다음에 아, 이거 안 덮었다. 다시 오픈. 이거를 덮고 이거 어떻게 돼 있었더라? 이렇게였나? 어쨌든 다시. 자, 이제는 요거 파란색, 파란색 한번 뜯어볼게요. 자, 얘도 한번 오픈을, 아, 이렇게 있었던 것 같다. 편지랑 아웃박스 빼고 큐알 빼놓고, 네, 요거는 아까랑 똑같이 씨디, 이거는 봉투랑 뭐, 요거는 겹쳐서 몇 개는 생략을 하고요. 뒤에 포스터는 다른 것 같더라고요. 이게 포토북. 그죠. 이거는 근데 진짜 사셔야 돼. 그리고 포스터 한번 볼게요. 헉, 얘는 가로다. 아, 얼, 얼굴 접힌 게 조금 아쉽긴 한데, 와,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압박을 했는데 잘생길 수가 있지? 왜냐면 김태형이니까. 잠은 자다. 이것도 포카는 안 다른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게 엽서랑, 아, 다른가? 아, 이제 이해 완료. 어, 버전별로 포카가 달라요. 근데 이제 랜덤이 없는 것 같거든요. 아, 아, 이거 미리 읽었어야 되는데 원래 결제할 때 제대로 안 살펴보고 그냥 결제를 해버려서 네, 나쁜 습관 <laughs> 따라, 따라 하시면 절대 안 돼요. 저처럼 되지 마세요. 이렇게 두 번째 박스도 까봤고요. 마지막 보라색 박스. 편지는 한 버전이라고 확인을 했거든요. 자, 빼고, 오, 포스터만 보도록 할게요. 조심, 조심. 와, 나 이 사진 진짜 좋아하는데. 대박이죠. 근데 이것도 얼굴이 살짝 접히긴 했는데 어쨌든 엽서. 오, 미쳤다. 포토카드.
넣어놓고, 잠깐만요. 포토카드도 볼 거니까 빠른 진행을 위해. 그러면은 얘가 이제 보라색, 얘가 파란색, 얘가 초록색이었고, 여기 이렇게 특전이랑, 어머, 화면에 나갔네? <laughs> 나 화면 안 보고 있어가지고. 자, 그럼 얘를, 이게 그 위버스 앨범 버전? 그거거든요. 개복수술. 이거 구성은 또 모르는데? 잠깐만요. 아, 얘는 랜덤 없는 것 같다, 얘도. 그 특전만 랜덤인가 봐요. 아웃박스랑 이렇게 포토북, 이렇게 포토카드도 있습니다. 아, 그러면 한번 포카를 그거별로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아요. 얘는 잠깐 빼놓고 정리를 잠깐 해볼게요. 이렇게일 것 같은데. 어? 아니다. 아, 이게 스크린이 적혀있네. 이. 그리고 숫자대로 그냥 정리하는 게 편할 것 같다. 오. 하면은 요거는 일, 오, 이, 삼, 사. 이렇게. 그러면 이것도 일, 오, 와, 김태형 파티다, 김태형 파티. 너무 이쁜데? 자, 그럼 오늘은 그냥 이 상태에서 정리하면 될 것 같다. 자, 오늘은 제가 태형이 첫 솔로 앨범 언박싱을 해봤는데요. 어, 아마 아미로그로 올라가긴 할 건데, 네, 언박싱만 있는 아미로그가 될 것 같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